얘들아 반가워. 오늘부터 방학 동안 열흘 선생님이랑 2학년 예습을 좀 해볼 텐데, 교재는 센 연산 다 받았지? 2학년 2학기? 그러면 한번 볼게. 어디부터 보냐면 우리 차례 한번 볼게. 차례. 책 넘겨서 차례 부분을 한번 볼게. 2학년 2학기에는 이렇게 네 단원을 배울 거야. 여기 지금 도형의 성질, 도형의 닮음, 피타고라스 정리, 확률 이렇게 네 가지 배울 건데, 선생님이랑은 아마 도형의 성질 부분에서 여기 삼각형을 다 끝나고 사각형을 조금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이 정도 배울 것 같아. 자, 그러면 다시 자, 다음 페이지 여기 도형의 성질에 여기 와볼래? 여기 부분 와보면 여기에서 지금 삼각형의 성질 1이 있고 삼각형의 성질 2가 있어. 아마 삼각형의 성질을 다 배우면 진짜 많이 배운 것 같겠다. 지금 보니까 외심, 내심이 다 여기 있으니까. 자, 여기 보시면 삼각형에서 뭐뭘 배울 거냐면 개념 1, 2, 3, 4를 한번 볼까? 개념 1, 2, 3, 4를 보면 이등변 삼각형에 대해서 배울 거야. 이등변 삼각형은 잘 알고 있지만 그 구체적인 예들을 한번 살펴볼 거고, 그 다음에 삼각형의 합동 조건은 우리 1학년 때 했는데 다시 한번 언급하고, 중요하니까 우리 이제 2학년 뿐만 아니라 3학년 고등학교까지도 중요해서 그래. 자, 5, 6, 7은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배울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 각의 이등분선이라는 것도 다시 배우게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외심에 대해서 배우고, 외심, 그 다음에 내심, 그 다음에 외심과 내심을 비교하고, 많이 배우면 여기까지 쭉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우리 수업 한번 시작해 볼게. 오늘은 이등변 삼각형이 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 그다음에 선생님이 한 세 문제를 풀고 여러분이 한 문제를 풀고 이런 식으로 진행해 볼게. 자, 이등변 삼각형은 뭐지 얘들아? 그래. 이등변. 등이 같을 등이지? 변이 같대. 몇 개가? 두 개가. 그래서 여기 왜 표시가 안 되지? 이게 이등변이라는 건 변이 두 개가 같은 거야. 그럼 변이 두 개가 같은 거. 다들 연필 들고 있지? 한번 그려볼래? 나중에 선생님이 불씨에 그렸나 볼 수도 있어. 자, 이등변 하나만 그려봐. 어떻게 그릴까? 그냥 변이 두 개가 보통 이렇게 그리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렇게 그려서 여기요, 요런 표시했었지?
그리고 뭐 얘가 만약에 이름을 주면 A고 B고 C예요. 뭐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어? 응. 이런 걸 이등변이라 그래. 이등변이라는 게 뭐야? 그래, 변이 두 개가 똑같은 거야. 변이 두 개가 똑같은 걸 이등변이라고 하는 거야. 이해할 수 있겠지? 그럼 바로 밑에 그림 나와 있네, 여기에. 나와 있는데 이 이등변을 지금 중의에서 구체적으로 배우는 건 여기에 있는 용어도 배우고 여기에 있는 성질도 배우기 위해서야. 여기에 있는 용어를 배우는 게 중요한데 먼저는 어렵지 않아. 자, 여기 A라는 요 각을, 요 A라는 각을 기점으로 이쪽의 변이 이렇게 같은 거잖아. 그치? 이렇게 같지? 이렇게. 그러면 이 같은 변을 싸고 있는 각이지. 같은 얘하고 얘하고 같은데 이 같은 변을 뭐라고 하지? 품고 있는 각? 가지고 있는 각? 같이 공유하는 각? 요 각을 우리가 꼭지각이라고 할 거야. 꼭지각. 그러면 요거 말고 다른 변 하나는, 삼각형 변 하나는 여기 있지. 어디에 있어? 그림상으로 봤을 때 밑에 있지? 이걸 밑변이라고 해. 이 파란 선을 밑변이라고 할게. 삼각형 중에서. 그러면 여기에도 각이, 삼각형은 각이 3개잖아. 그럼 여기가 하나가 꼭지각이 됐어. A가. 그럼 여기 밑에가 이렇게 밑에가 2개 있지? 이 2개 있는 각을 뭐라 그래? 밑에 있어서 밑각이라고 해. 엄청 쉽지. 그래서 꼭지각, 꼭지각, 길이 같은 두 변이 이루는 각. 쉽게 말해서 A라고 다, 여기 A 부분, 밑변. 꼭지각의 밑에 있는 거야. 꼭지각의 밑에 있으면 그게 밑변이 되는 거야. 쉽게 말해서 여기에 있는 BC가 되는 거고, 밑각은 밑에서 이루어지는 각. 그래서 B랑 요 C 부분이 되는 거야. B랑 C 부분. 이해할 수 있겠어? 그래서 여기 용어만 우선 얘기해주면 될 것 같아. 아, 선생님, 꼭지각은 뭐고요? 이등변 삼각형에서 꼭지각은 뭐고요? 밑변은 뭐고요? 밑각은 뭐네요? 라고 말해줄 수 있으면 돼. 이해할 수 있겠지, 얘들아? 자, 그러면 여러분이, 선생님 여기 지워볼게. 다 지워볼게. 여러분이 한번 스스로 얘기해보자. 자, 해볼까? 자, 뭐라고?
이등변 삼각형에서 맨 위에 꼭 부분, 길이가 같은 두 변이 이르는 요 각을 꼭지각. 아래에 있는 변은 무슨 변? 밑변. 아래에 있는 각은 무슨 각? 밑각. 얘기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요거에 해당하는 문제를 풀러가자. 자, 먼저 1번. 이등변 삼각형인 거 모두 골라라. 야, 이거는 진짜 시력검사 문제네. 그지? 딱 보고 이등변 삼각형인 거 보이지? 자, 기역? 아니지. 니은. 얘랑 얘랑 같네. 맞지? 디귿. 선생님 아니에요. 아닌 것 같아요. 라고 말할 수도 있어. 왜? 세 개가 다 같아요. 그런데 두 개가 같으면 충분히 이등변인데 거기에 밑변 하나도 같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은 정삼각형이어도 되는 거야. 정삼각형이면 충분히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지. 자, 여기 한번 다시 가볼게. 참고해 와볼까? 여기에 참고해 보면 정삼각형은 이미 세 변이 똑같잖아. 그럼 세 변이 같다는 건 두 변은 당연히 똑같지. 그러니까 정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는 걸 꼭 기억하고 있으면 좋겠어. 요거 때문에 디귿도 당연히 정답이지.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같아. 난 두 변의 길이만 같으면 돼. 그럼 쟤는 당연히 이등변이라고 챙겨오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4번은? 리을은 아니겠지. 그래서 정답은 니은과 디귿. 자, 2번으로 넘어가 볼까? 2번은 뭐 하라는 문제냐면, 자, 이등변 삼각형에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래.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래. 자, 2번 볼게. 여기서 꼭지각이 어디라 그랬지? 그렇지, A라 그랬어. 그럼 몇 도야? 꼭지각이 몇 도야? A 각도 몇 도야? 이거 보이는 대로 쓰면 돼. 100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밑변. 밑변 아까 뭐라 그랬지? 꼭지각의 아랫부분. 여기가 밑변이라 그랬지? 밑변은 아니 물어보는 문제. 밑변 몇 센치야? 그렇지. 6cm 이렇게 쓰시면 되죠. 자, 밑각이 어디라 그랬지? 밑각? 여기라 그랬지.
밑변이랑 이루는 각. 꼭지각이 아닌 부분, 아랫부분은 다 밑각이라 그래. 밑각의 크기가 몇이야? 여기 써있네. 몇 도라고 써있어? 응. 그래서 40도 이렇게 하면 되겠다. 도가 사라졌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어? 그래, 얘들아. 그러면 3번 문제 잠깐 기회 줄 테니까 자, 20초 기회 줄게. 한번 해볼까? 3번 문제도 꼭지가 얼마냐, 밑변의 길이 얼마냐, 밑각의 크기 얼마냐. 자, 여기는 꼭지각을 잘 봐야 되겠다. 어디가 꼭지각일까? 그래. 여기. 어? 요 부분. 요 부분을 끼고 있는 얘가 꼭지각이라고 얘기했지? 아까 용어에서. 사라졌다. 몇 도인지. 꼭지각을 끼고 있는 요각 몇 도? 그렇죠. 56도. 자, 밑에 있는 밑변 어디죠? 여기죠. 몇 센치? 7cm. 밑각은요? 여기 있네요. 이거 지금 그림이 이렇게 90도 돌려진 거지? 여기에 여기요. 여기다 그럼 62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4번 풀 수 있겠지? 4번을 풀고 선생님이 주는 정답 사진 보면서 채점하면 돼. 자, 4번을 풀어보자.